안녕하세요, 호형팬입니다. 압카가 흰산을 파괴하려는 이유. 억겁의 세월을 세상의 신으로 군림해왔던 천재, 그를 박살내며 세상 모두에게 내가 정점이라 보였던 흰산의 주인 완달. 그 완달이 보자마자 구원자라 여겨 엎드려 경배했던 하늘 압카. 한 번도 머리를 숙인 적이 없으며 허리를 굽혀본 적도 없는 존재. 그의 앞에는 누구도 설 수 없었고 그의 말에는 토를 다는 것조차 허용되지 않은 존재. 그것이 호랑이 형님 3부의 절대자 압카입니다. 앞에 수식어들로만 보면 압카는 완전 무결한 존재로 보이지만 그가 마음대로 하지 못하는 존재가 있으니 어이없게도 힘없는 부정승계의 원흉 이령. 힘의 논리가 곧 권력이자 모든 것인 짐승들의 세상에서 이령이 가진 힘은 고차에게도 미치지 못했고 시라무렌에게도 팔을 꺾였습니다. 같은 흰산의 일족이라 하기에 너무도 부끄럽고 덜 떨어졌으며 자꾸만 자신의 앞을 가로막고 말에 토를 달며 자신의 뜻에 반하는 유일한 존재. 압카가 그를 하대할 수는 있지만 완전히 내쫓거나 죽일 수 없는 이유 두 가지. 첫 번째는 어머니 이르하의 유언, 두 번째는 이령만이 압카에게 흰산의 힘을 받게 해줄 수 있는 유일한 존재라는 것. 완달에 의하면 압카는 이르하의 말만을 받아들였고 이르하는 이령에게 그랬던 것처럼 압카에게도 자주 이야기했을 겁니다. 내 힘이 일족을 향해서는 안 된다. 이것은 아버지 완달의 뜻이기도 하다. 피로 물든 일족의 미래를 본 유일한 존재 이르하. 그녀는 그 사실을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고 생을 마감한 듯합니다. 이후 압카에게 무언가 조언을 하거나 이래라 저래라 이끌었던 사람은 이령 하나였을 겁니다. 그것은 압카 대신 이령을 섭정으로 세우라 명한 이르하의 뜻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르하는 죽었고 그 후 많은 시간이 지나면서 압카의 생각도 바뀐 듯합니다. 모두가 압카의 압도적 힘에 무릎 꿇었고 두려워 떨었으며 압카의 명령에 목숨을 바쳐왔습니다. 하지만 무릎 꿇지도 않고 도리어 명령을 내리고 압카 네가 틀렸다고 저항했던 유일한 존재 섭정 이령. 압카는 그가 거슬렸을 겁니다. 결국 압카는 고차와 다른 존재들에게 직을 주어 그들에게 맹회를 운영하고 섭정에 버금가는 권력을 휘두르도록 허락한 듯합니다. 압카는 이르하가 섭정으로 세운 이령을 배척했습니다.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이령놈 때문에 혼을 빼내야 했습니다. 혼을 빼낸다는 것은 스스로를 파괴하는 행위. 혼을 빼내며 처음으로 고통을 느꼈을 겁니다. 누구도 대적할 수 없는 압카이기에 스스로를 파괴하지만 않으면 말 그대로 절대적인 존재가 될 수 있는데 흰산이 진짜 압카 자신을 요구하는 것인지, 그 때문에 꼭 혼까지 빼내어 오손을 만들어야 하는 것인지, 이령의 거짓말인지 알 길이 없었지만 흰산의 요구를 유일하게 알아듣는 이령의 말에 따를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의심스러운 존재였지만 당장 압카에게는 이령이 필요했고 흰산의 힘을 받는 일은 이령에게 전권을 넘겼습니다. 사실 흰산의 힘 없이도 모든 것을 해낼 수 있는 압카였지만, 그래서 별 관심이 없기도 했지만 그 힘을 받아야 혼을 빼내는 자해 행위를 그만둘 수 있습니다. 압카에게 필요한 건 흰산의 힘이 아니라 혼을 빼는 일을 멈추는 것이었습니다. 다시 혼을 빼야 하는 상황이 온다면 차라리 흰산을 파괴해버리는 게 나을 겁니다. 이령의 말대로라면 흰눈썹만 제물로 잘 바쳐진다면 흰산이 진정하고 곧 흰산의 힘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때부터는 진짜 거침없는 압카의 행보가 이어질 것입니다. 이령도 필요 없어지고 세상 모든 존재가 무릎을 꿇을 것입니다. 드디어 흰눈썹이 통했다는 소식이 들려왔고 이제 압카가 흰산의 힘을 받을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압카는 기다렸던 소식을 듣고 엎드러진 흰눈썹에게 장하다고 칭찬합니다. 하지만 만약에, 정말 만약에 이번에도 제사가 진행되지 않고 흰산이 저항한다면 압카는 혼을 더 빼느니 차라리 흰산을 파괴하는 선택을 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리뷰와 분석은 계속됩니다. 채널 호형팬.